저는 감성 창작 공작소 글로밥상에서 기획, 글 그리고 대표를 맡고 있는 곽중희라고 합니다.
글로밥상에서 촬영과 편집을 맡아서 어, 하고 있는 임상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민이라고 하고요. 글로밥상에서 어, 현재 연출과 디자인을 맡고 있습니다.
글로밥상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송은지라고 합니다.
글로밥상에서 배우로 활동 중인 강정우입니다.
어, 글로밥상은 제가 앞서 감성 창작 공작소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좀 무슨 의미인가 하실 수 있는데, 감성적인 글을 가지고 이제 그걸 영상화해서 어, 콘텐츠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 있습니다. 제가 좀 생긴 것과 다르게 이 시쓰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글쓰기도 좋아하고요. 근데 지금 저희 글로밥상에서 우리 촬영과 편집 맡고 있는 우리 임상현 감독님께서 저랑 이제 사적으로 얘기를 하다가 어, 이 시를 가지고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지 않냐 이런 의견을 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과연 사람들이 재밌어 할까 생각했는데 그보다 일단 해보고 싶은 건 해보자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 글로밥상은 사실 거창한 의미는 아니에요. 어, 밥상이라고 해서 집밥이다, 그리고 뭐 엄마가 차려준 밥상 이런 걸 되게 그리워하잖아요. 저도 이제 지방에서 서울에 와서 힘들게 자취생활하면서 사는데 이 밥상이라는 게 되게 그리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배가 되게 고플 때는. 근데 그런 것과 같이 되게 외롭고 힘들 때, 그럴 때는 또 따뜻한 콘텐츠 이런 걸 보면 되게 공감이 되고 어, 마음에 편안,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럼 나도 이 따뜻한 글을 가지고 어, 우리 힘든 사람들에게 좀 위로나 어, 따뜻한 감성을 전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글로밥상을 또 시작하게 됐습니다. 글로밥상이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만들어서 시작하게 된 거는 약 일 년 정도가 됐는데, 사실 그 전에 한 오 년 전부터 제가 시, 시 전시회를 이제 서대문구 일대에서 계속 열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글쓰기에 대한 열망과 그리고 그때 만났던 좋은 이런 작가분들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은 마음에 거기서 이제 연결이 돼서 지금의 글로밥상을 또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실 온라인 시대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온라인 시대로 바뀌었는데, 그러면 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온라인 콘텐츠, 영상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시의 감성을 하나의 영화로, 하나의 드라마로 담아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의 글로밥상의 콘텐츠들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가 어, 시디오라는 컨텐츠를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어떤 메시지와 어떤 그 촬영 구도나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한 기획과 콘티를 제작을 먼저 해놓고, 제작한 콘티를 바탕으로 각종 에스엔에스에 배우님들 이렇게 직접 컨택을 해서 촬영 시간과 약속을 정해서 촬영을 하고, 그렇게 일, 이 주 정도 이제 편집 기간을 거쳐서 완성된 영상을 토대로 홍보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저희가 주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 시를 가지고 그걸 거기에 연기와 이제 감성을 더해서 한편의 영화처럼 만드는 시디오라는 컨텐츠가 있고요. 다양한 사회에서 예술가로 활동하는, 그리고 자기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선생님들을 이제 인터뷰하는 형식의 컨텐츠도 하고 있고, 시를 갖고 예능 형식으로 이제 즉석 시식기라는 그런 컨텐츠도 진행한 적이 있고요. 이제 글과 시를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많이 개발하고 그걸 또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컨텐츠들 보면은 웃기고 또 자극적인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글로밥상은 제가 배우로서 경험을 해보니까 요즘에 보기 드물게 참 클린하고 또 따뜻하고 또 위로가 되는 그런 콘텐츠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젊은 세대뿐 아니라 어른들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옛 감성, 레트로적인 감성을 많이 담고 있는 게 글로밥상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하면서 이제 보람되었던 순간들은 많이 있지만 이제 이 활동이 가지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았을 때 먼저 저에게 있어서는 어 제가 이제 이제 삼십 대인데 되게 이십 대 초반에 대학교 감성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그게 먼저는 가장 좋았고요. 아무래도 사회인이 되면서 개인의 역량으로서만 삶을 살아가게 됐었는데 이 글로밥상 일을 하면서 다 같이 협업을 하게 되고 합동을 하게 되고 모든 게 이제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함께 해야지만 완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깨달아 갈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너무 많아서 딱히 한 가지를 뽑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그래도 좋은 기억들이 있다면 저희가 너무 가진 거 없이 아무것도 가진 거 없이 시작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매회가 거듭날수록 진짜 발전하고 서로가 진짜 더 잘해지는 모습을 보거든요. 그럴 때마다 진짜 계속 함께하는 시간들이 더욱더 소중하게 더 좋은 기억들로 남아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주력으로 밀고 있는 시디오 컨텐츠를 좀 더 이제 전문적이고 구체화를 시켜가지고 시 하면 이제 대한민국에서 글로밥상이 떠오를 수 있는, 아 얘네 그래도 시를 갖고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인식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바람이 있다면은 이번 인터뷰를 시작으로 우리 서대문구와 또 협업을 해서 서대문구 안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명소와 좋은 장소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또 그런 곳에서도 찍을 수 있는 컨텐츠들이 충분히 많고 이제 무궁한 발전의 가능성이 있기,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서대문과의 협업도 좀 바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로밥상에서 많은 콘텐츠를 시도하고 있는데 제가 또 노래를 하다 보니까 기회만 된다면 작가님이 시, 가사를 써주고 노래를 만들어서 한번 음원을 내보는 것도 어떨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이 힘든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어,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어, 유일한 안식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